서울 양천구의 한 아파트예요. 최근 집안일을 하다가 자주 중심을 잃고 넘어진다는 조민자 주부를 만났습니다.
아이고.
이렇게 잘 넘어지세요. 요즘 걱정이라고 하시는데요.
조금 걸으면은 다리도 좀 쑤시고요. 무릎도 아프고 어깨 발바닥도 좀 아프고 운동을 해야 될 텐데 걱정이네요.
그러니까요. 근육량이 줄면서 축축 처지는 팔뚝살도 고민이라고 합니다. 도대체 이유가 뭘까요? 한 병원을 찾아서 체성분 분석을 해봤습니다. 조민자 주부의 증상의 원인은 근육량과 근력이 점점 줄어드는 근감소증 때문이라고 합니다.
근감소증이 계속되게 되면은 결국 우리가 영양소를 아무리 섭취해도 그 섭취한 영양소를 근육이 충분히 대사를 못 시켜주기 때문에 결국 만성질환이라든가 뇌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중요한 병이 되겠습니다.
그래서 근감소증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운동이 바로 밴드, 탄력밴드 운동법인데요.
음.
이게 언제 어디서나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. 게다가 몸에 맞게 강도를 선택할 수 있는데 노약자나 어린이는 노란색이고요. 여성은 빨간색, 그리고 남성은 파란색이 적당하다고 합니다.
색깔별로 다 다르네요.
그렇죠. 한 대학에서 60대 노인에게 3달 동안 이 탄력밴드 운동을 시행을 해봤거든요.
예.
그랬더니 근력과 걷는 수행력이 훨씬 더 향상됐다고 하네요.
음.
상체, 하체 부분에서 근육의 기능과 근육의 질, 근육의 퀄리티가 무지 향상되는 것들을 보고할 수 있었고요.
자, 이 밴드 하나만 있으면 건강한 무릎과 탄력 있는 허벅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.
그래요. 탄력밴드 운동 따라해 보겠습니다.
양발 아래에 어깨 넓이 정도로 밴드 중앙을 밟아주세요. 밴드를 최대한 끌어올려서 어깨 뒤쪽에 가볍게 걸쳐줍니다. 숨을 마시면서 천천히 무릎을
이거 집에 있는 스타킹으로 해도 될 것 같지 않아요?
그러니까요.
네.
접어서 아래로 내려가 주시고요. 내쉬는 숨에 뒤꿈치와 허벅지로 쭉 밀어서 올라와 주세요.
어.
자, 이거는요, 허벅지에 힘을 길러주고요. 힙 up되는 효과까지 노려볼 수 있습니다.
자, 이 동작은 허벅지 앞쪽과 코어 근육을 함께 강화하는 동작이고요. 허벅지 앞쪽에 수축과 이완을 느끼면서 무릎은 밀어내지 않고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총 15회에서 20회 정도 3세트 반복해보세요.
그리고 이 동작을 따라할 때는요.
네, 집에 밴드가 없다면 신었던 스타킹은 많으시죠? 스타킹을 이렇게 펼쳐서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.
음.
발바닥 아래에 고정시켜 주시고요. 스타킹을 조금 팽팽하게 잡아당겨 주세요.
우리 Park Hye-Kyung 리포터가 얘기한 대로 스타킹으로 하네요.
그대로 하시네요.
네.
<laughs> 참 좋습니다. 관절염에도 특히 좋다고 하네요.
예.
자, 근육과 근력을 쑥쑥 늘리는 탄력밴드로 건강 걱정 꽉 잡아보세요.